자, 안녕하세요. 오늘 타뉴입니다. 오늘은 그 컨텐츠로 어, 뭘 할 거냐면, 잠깐만요. 어, 뭐 요거는 일단은 지울게요. 자, 이 정령각인에서 고급 결정체 좀 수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 지난번에도 한번 알려드렸는데, 이 칠 강짜리 강화를 한번 해보면은 좋다 이랬잖아요. 칠 강짜리 십삼 다이아 미만은 강화해서 터지면 고급 다이아 두 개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해보면 좋은데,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해보고 확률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백사십일입니다. 백사십일. 여러분들 제가 시작할 때 기준으로 백사십일 개가 있어요. 고급 결정체 컨텐츠가 총, 어, 칠 강짜리를 스물여덟 개를 강, 강화할 거예요. 지금 우리 서버 기준으로, 어, 지금 십이 원짜리가 칠 강짜리가 지금 삼십일 개가 등록되어 있는데, 삼십일 개 중에서 네 개가 십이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삼십일 빼기 사 하면, 어, 스물일곱 개네. 스물일곱 개. 스물일곱 개에다가 제가 방금 십짜리가 또 하나, 요거 십짜리로 샀거든요. 그래서 스물여덟 개를 총 강화할 거예요. 스물여덟 개고 십이 다이아에 스물일곱 개를 삽니다. 그러면 십이 곱하기 이십칠 하면 얼마냐면 십사, 오십사, 이십칠 하면은 삼백이십사 다이아를 주고 삽니다. 제가 지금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사 다이아를 투자해가지고 한번 사볼게요. 어느 정도 확률로. 예. 뭐 솔직히 저는 뭐 이걸 가지고 돈을 벌 생각은 아니에요. 고급 결정체가 우선입니다. 일단 사볼게요. 이걸로 돈 벌 생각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팔 강 만들어 가지고 뭐 돈 벌 생각이 아니고, 제가 뭐 한, 뭐 때문에 한다 그랬죠 방금? 예, 고급 결정체 두 개를, 아이씨, 공격을 할 수 없다네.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자, 그럼 일단 요, 요 정도에서 일 차, 일 차적으로 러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차 러쉬. 자, 자, 뒤에서부터 해볼게요. 그냥 뭐 재는 거 없이, 타이밍 없이 그냥 바로바로 쭉쭉 갈게요. 성공. 날라갔고, 날라갔고, 보통 한 세, 어, 이 정도면 잘 뜨는 편입니다. 지금 사실 제가 삼백이십사 다이아를 주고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하나당 오십 다이아 정도는 받으니까 팔짜리가 대충 한 여섯 개 정도만 끄-, 뜨면은 본전이에요. 본전. 벌써 세 개가 떴네. 지금 한, 나머지 중에서 세 개만 더 뜨면 사실 본전 이상입니다. 이제 두 개만 떠도 이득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아직 다 사지도 않았는데. 이제 한 개만 더 뜨면 본전이에요. 자, 이제 본전은 됐고, 지금부터는 이제 수익 구간입니다. 성공할 때마다 오십 다이아씩 버는 거예요. 이제부터 뭐 성공할 때마다 오십 다이아씩 버는 겁니다. 지금 소나기네. 잠시 그럼 스탑하고 아까 사던 거 계속 살게요. 지금 소나기 구간이니까 잠깐만, 지금 내가 자, 지금 소나기 구간이니까 지금 다시 또 무기 좀 사겠습니다. 칠짜리. 지금 오십 다이아 벌었어요. 지금 지금부터 성공할 때마다 오십 다이아예요. 음, 다 사지 뭐. 다 샀어요. 스물여덟 개 다 샀습니다. 성공할 때마다 지금 돈 버는 거예요. 지금. 자, 봅시다. 몇 개 성공하는지. 자, 오십 다이아 또 벌었습니다. 또 백 다이아 벌었어요. 자, 지금 좀 소나기 또 구간이네. 지금 백오십 다이아 번 것 같아요. 자, 쭉쭉 갈게요. 컨텐츠를 위해서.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뭐 영상. 자, 뭐 어쨌든 잘 뜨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본전 이상은 한 것 같아요. 예. 뭐 사실 저는 이거 고급 결정체 때문에 시작했는데 고급 결정체도 얻으면서 지금 사실 거의 뭐 다이아까지 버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요건 다 날라갈 것 같은데 지금 소나기 구간입니다. 사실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컨텐츠이기 때문에 또 이러면 또 계속 뜰 때 뜨죠. 이번 뜰 거야 아마. 그렇죠. 뜰 때 뜨니까 마지막까지. 자, 떠라. 옳지. 자, 스물여덟 개를 강화를 해가지고 총 몇 개가 떴냐면 사, 삼, 십이. 스물여덟 개 중에 열두 개가 떴네요. 스물여덟 개를 해서 열두 개가 떴습니다. 그리고 고급 결정체는 스물, 그러니까 열여섯 개가 날라갔네요. 열여섯 개가 날라갔고 고급 결정체 아까 시작할 때 백사십일 개였으니까 열여섯 개가 얻었습니다. 예, 여덟 개. 제가 열여섯 개가 날라갔는데 고급 결정체 여덟 개 얻었거든요. 그럼 열여섯 개 날라간 것 중에서 절반 정도는 고급 결정체로 payback 받은 거예요. 예. 여덟 개는 못 받았고 여덟 개는 받은 거예요. 열여섯 개, 아까 백사십일이었잖아요. 열여섯 개 얻었으니까 열여섯 개 무기가 날라갔는데 여덟 개를 성공했다는 거죠. 절반 정도가 고급 결정체 나왔고 절반 정도는 고급 결정체 안 나온 거예요. 어, 아, 이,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다이아로만 보면은 제가 총 삼백이십사 다이아를 썼거든요. 삼백이십사 다이아를 써가지고 열두 개를 성공했습니다. 열두 개. 어, 이거 또 올려줬네 누가. 어. 열두 개를 성공해가지고 오십삼 다이아가 됐으니까 지금 누가 계속 올리고 있나 보다. 아, 뭐 하여튼 뭐 열두 개를 성공해가지고 어, 오십 다이아 쳐도 열두 개 곱하면 육백 다이아 됐습니다. 삼백이십사 다이아 써가지고 오십에 판다 치더라도 뭐 삼백이니까 삼백이십사 다이아 써가지고 육백 다이아 됐으니까 대충 한 삼백 다이아 벌었습니다. 요런 식으로 다이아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좋은 정보 드리고 있고 구독해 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나오는 좋은 컨텐츠들, 도움 될 만한 것들 계속 어, 받아볼 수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릴게요. 타뉴였습니다.